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입니다. 오늘 또 주말에 캠핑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번째 캠핑인데 저도 빨리 캠핑 익숙해져서 저 혼자 좀 솔캠도 한번 다녀보고 와일드 캠핑도 한번 다녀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가족 캠핑이니까 지금 저희 가족이랑 저희 처남네 가족이랑 같이 떠나는 캠핑입니다. 네, 그러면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타프 두 번째 도전을 해보겠어.
오늘 잘 칠 자신 있나?
아니? <laughs> 근데 그날 이후에 공부 안 했어 나. <laughs> 어떻게 치는지 몰라.
괜찮아. 그냥 대충 비바람만 피할 수 있으면.
내일 또 비가 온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응. 치긴 쳐야겠지?
쳐야지.
응. 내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내가 할게.
응.
해볼게.
지금 제이가 삼각대를 또 안 가져와가지고 올 때마다 뭘 이렇게 빼놓고 오는지 진짜. <laughs> 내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또 흘러.
아니야, 나 요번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멋지게 하고 싶은데 나도. 야, 내가 팩을 어디다 박았지?
저기 있다.
응. 이번에는 좀 각이 나오는 것 같지 않아? 느낌 좀 좋은데 나? 이제 알겠어. 오, 아!
왜? 또 뭐 안 갖고 왔지 너? 아 진짜. 뭐야 이건.
타프 폴대 안 가져왔다. 타프 폴대. 여러분, 제가 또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벌이야? 벌이다, 벌이다. 오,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laughs>
야, 벌이 이만한데?
어, 봤어. 조용히 좀 하고.
아, 여러분,
우리 어떻게 그럼? 폴대 없어도 돼? 안 되잖아.
타프 폴대를 안 가져왔습니다.
<gasps> 그러면은 우리 못 쳐? 우리 못 쳐? 망했다. <laughs> 어? 집에 갔다 와. 가서 고양이들 좀 <laughs> 봐주고. <laughs> 간 김에.
진짜. 폴대.
어찌어찌.
네, 어떻게든 지금 치기는 쳤습니다. 지금 폴대를 제가 폴대를 안 가져오는 그런 멍청한 짓을 했기 때문에 일단 저쪽은 땅에다가 박았고, 이쪽은 하나는 저쪽에다가 <laughs> 그리고 다 나머지는 저 멀리 있는 나무에다가 어떻게 해서, 근데 이게 너무 낮아.
어쩔 수 없지.
너무 낮아.
어쩔 수 없지.
아, 폴대를 어떻게 안 가져오냐.
왜 하나씩 빼먹는 거지?
그러니까. 아이씨, 다음엔 절대 안 빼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다음엔 딴 걸 빼먹겠지.
죄송합니다. 이제는 식탁을 깔고 밥 먹을 준비를 해야죠.
그래. 자, 어서 해.
철판입니다. 철판. 오늘은 우리가 철판,
주 요리가 철판, 볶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철판을 이렇게 가지고 왔고. 짜라라라. <laughs>
닭갈비를 먹고 밥을 볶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맛있겠다. 조용하다, 그지? 아, 너무 좋다. 아, 캠핑은 진짜 이 맛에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조용하고.
근데 진짜 아니 낮 시간인데 뭐 어때?
우리 너무 떠드나? 어. 응, 응.
근데 저번에 갔던 데랑 진짜 좀 다르다. 쟤 뭐야?
저건 나비야. <laughs> 아깐 벌이야.
아까도 쟤 아니야? 아까 너무 무서웠어 나.
아니, 근데 그렇게 벌레가 무서운데 어떻게 야생 캠핑, 와일드 캠핑?
응. 응.
그걸 한다는 거야?
닥쳐.
<laughs> 아, 진짜 벌을 무서워하거든요. <laughs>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요?
좀 더 열을 받아야 되나?
아니야, 해도 돼. 응.
Breaking a sweat, harder to breathe. Close to the edge, closer to me. I know I make you nervous, make your heart skip a beat. That's what you get for feeling my heat. Roll the dice, I play nice, put your eyes on.
자, 그러면 저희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응, 그냥 나쁘진 않지.
맛있어, 맛있어.
고기를 조그만 거부터 먹어. 나 먹어?
응.
응, 맛있어.
맛있지?
어.
자, 이제 밥을 볶아 먹을 시간.
<laughs> 알았어. 참기름,
이제 여기다가
치즈. 치즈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치즈를,
우리 이따 오코노미야끼 할 때도 넣어야 되지 않나?
맞아.
이 치즈 맞아? 이거 밥.
이거 밥이야?
이거 밥이야. 야, 너 밥 가져왔어. <laughs> 이거 밥이야. 야, 치즈.
아니야, 여기 치즈도 있어. 이봐, 이봐, 치즈가.
어머. 아, 내가 섞었구나, 잘못.
와, 얘가 지금 치즈 가루에 밥 넣었어요 지금. 와.
모짜렐라 치즈가 밥같이 <laughs> 생겨가지고. 아씨, 망했다. 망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그래놓고 나 비난하려고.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일단 이거 걷어내야지. 아니야, 이건 괜찮아.
아니야, 뭘 걷어내, 밥인데.
밥이니까. 응. 아, 망했다. 치즈 없다. 큰일 났다.
괜찮아.
거기다 안 넣어도 돼?
아, 모짜렐라 치즈 대신에 밥 가져오고 진짜.
미안해.
<laughs> 괜찮아.
<laughs>
나는 폴대도 안 가져왔잖아. 엉망진창이구만. 어째 첫 캠핑보다 안 가져온 게 더 많냐? 첫 캠핑에는 그래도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한 것들을 안 가져왔는데 이번에는 꼭 있어야 되는 것들을 안 가져왔어.
이번엔 되게 크리티컬한 것들.
아, 이게 한번 가봤다고 이게 여유가 생기는 어쩌네 이 얘기 했었는데
아침에. 여튼 일단 먹고 생각하자.
아, 역시 이게 초짜들이 언제쯤 제대로 된 캠핑을 할 수 있을지.
맛있어 근데. 맛있다.
치즈 가루는 없지만 모짜렐라 그래도 맛있다. 지금 저희는 저희 캠핑 스타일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고 베개. 저희는 아직 베개를 못 샀기 때문에 집에 있는 쿠션 가져왔어요 지금 그냥. 한국에는 그 sleeping memory foam 베개가 되게 싸던데 여기는 되게 비싸요.
아, 자고 싶다.
진짜?
<laughs> 잠 잘 올 것 같아.
네, 저희는 밥 다 먹고 설거지하고 대충 정리해 놓고 지금 여기 캠핑장을 한번 둘러볼 겸 그리고 화장실도 한번 찾아보고, 그지?
캠핑장. 응.
돌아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캠핑장을 이렇게 좀 구경하러 다니다가 여기 빈 사이트가 하나 있어서 아직 여기 사람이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빈 사이트가 있는 김에 여기 캐나다 국립공원 캠핑 사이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이렇게 차 진입로가 있고 이쪽에 보면 이렇게 연석이 있어요. 차는 이 이상 더 이상 못 들어가게 돼 있고, 그리고 이 뒤쪽에 텐트라든지, 그지? 그런 거 세팅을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그리고 여기 화롯대 있고 여기 이제 테이블 있고 요 정도가 답니다. 그리고 저 사이트 저쪽에 길에 사이트하고 사이트 사이에 물 나오는 거 수도가 하나 정도씩 배치돼 있고 그 정도가 다.
여기는 이제 RV 말고
그러니까 여기는 일반 텐트들이 와서 캠핑하게끔 돼 있는 거고, 저희가 저번에 갔던 캠핑장은 RV 전용이었던 것 같아요.
캠핑.
네, 처남이 타프 폴대를 빌려줬어. 그지? 아, 타프를 제대로 쳤습니다. 드디어. 뜨거운 아메리카노.
무슨 뭐야?
맛있다. 네, 저희는 지금 캠프장에서 좀 쉬다가 해변가인가?
호수, 호수.
호숫가인가? 그쪽으로 그냥 저희는 하이킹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녁 먹으러.
네, 이제 저희는 다시 캠핑 사이트로 저녁 먹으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한 30분 걸었나?
30분 정도?
이제 30분 걸어서 가면 되지?
다시 그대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오늘 저녁 오코노모야끼를 준비했습니다. 저번에 집에서 한번 해먹어봤는데 맛있어서 여기서 또 한번 해먹으려고.
너무 맛있어서. 응. 응. 반죽은 집에서 해왔죠?
예.
야, 너 해산물 안 갖고 왔지?
야, 해산물?
와, 냉동실에 있는 거. 아,
저 고기 좀 얻어와. 고기를 넣자.
알았어. 됐어. 빰빰빰.
Always on your side. I'm here for you, for what you need, to lend a helping hand. When you wake up, just know that we're always there. And when you call, we'll answer you and always get you through. It don't matter where you go, 'cause we're always there.
맛있겠다. 어하, nice. Nice.
Through the fire, through the
이거 어떻게 먹지?
자, 드세요.
change, we ain't afraid. Gonna be here every day.
같이 먹자. 응.
이거는 뭐 저희 도끼는 아니고 <laughs> 몰라 나.
좋아? 좋은 거야? 한번 해봐. 한 번 안 해봤지, 한 번도.
나 너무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지.
장작 패기. 그렇게 펴면 안 될 거, 그렇게.
이게 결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
하고서는, 그렇지.
이거
야! 잘 안 되는구나.
하루 종일 걸리겠다.
아이고, 아이고. 왜, 아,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수아야, 안 돼.
불이 안 붙냐, 지포는?
라이터도 말을 안 듣네.
야, 진짜 이번 캠핑 완전 엉망진창이구만.
이거 전에도 잘 안 되지 않았어?
뭐라고?
다시 말해봐, 이사.
불?
이거 풀.
야! 죽어, 죽어, 죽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지금 둘째 날 아침, 지금 시간이 6시, 새벽 6시입니다. 저번에 캠핑 갔을 때가 4월 말이고 지금이 5월 말인데 좀 따뜻할 줄 알았는데 더 춥습니다. 지금 기온이 3도입니다. 3도. 네. 엄청 춥네요 지금. 잠잘 때는 sleeping bag 안에서 자서 그렇게 추운지 몰랐는데 아침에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sleeping bag 밖으로 노출되는 피부는 엄청 찹네요. 엄청 찹고 춥고. 이제 일어나서 아침 먹고 짐도 좀 챙기고, 그리고 그쪽 강가?
호수.
호수, 거기 호수가 이게 한 차 타고 한 40분, 3, 40분 가면 호수가 있다 그러니까 거기 들렀다가 그리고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 이게 이번 캠핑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 이게 두 번째 캠핑이라고 괜히 좀 약간 여유 부리다가 첫 캠핑보다 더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laughs> 뭐 점점 나아지겠죠? 점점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야지. 아침은 컵라면이지.
난 우동.
자, 이제 정리 다 끝내고 집으로 갑시다. 아니지, 집으로 가는 게 아니지.
호수.
호수에 잠깐 들렀다가 그리고 집으로 갑시다.
가자.
가자. 아, 여기는 카누 정박장이네. 저쪽이네 해변은. 아, 이거 무슨 호수가 바다 같아.
바다 같아. 응.
백사장이 있어.
이건 뭐지?
예, 다음에 요 캠핑장을 다시 한번 더 와가지고.
여기가 너무 즐길 게 많네.
다음에 여기 와서 저 카누 빌려서 한번 타보자 우리.
아, 그럴까?
저희는 다음에 그러면 다시 인사드리고 이번 캠핑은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여기서.
안녕.
We do it right. Always on your side.